참는 게 아닙니다. 그건 전략적으로 퇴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참음이라는 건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그냥 얘기할 거는 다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안 되면 어떻게 하느냐. 분명히 유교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. 임금한테도 세 번 간에서 안 되면 떠나라가 있어. 안 보면 돼. 세상은 넓고 안 보면 돼. 왜 꼭 그 사람하고 봐야 돼? 자식이면 어떻게 합니까? 유학 보내. 미국에서 학교 다니고 거기서 취직하라 그래. 그러면 돼. 남편이면 어떻게 합니까? 이혼해. 이혼해. 그러면 대화 없이 살면 되지. 굳이 뭐 대화를 해야 되나? 카톡 보내, 집안에서. 밥 차려놨어요. 이렇게. <laughs> 그러든가. 아니, 저 안 보고 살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꼭 모든 사람을 내가 다 봐야 된다. 그거는 착각이에요. 그리고 고치려고 하지 마. 나 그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